안녕하세요, 버드님들. 오늘은 오랜만에 찾아온 슈퍼버니맨. 저희가 이거를 안 하려고 했는데 해달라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오늘은 싸우지 않고 해볼게요.
어, 싸우지 말자.
어.
어, 힘들어. 충분히. 시작.
뚜뚜뚜뚜뚜뚜 화사또 호.
어디 아빠를 또 차고 있어. 시, 니 오랜만에 한다고 아빠를.
아.
어, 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나 안 죽었어. 나 절대 안 죽어. 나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야, 누르지 마.
오.
이제 난 섞었어.
쳐. 이야야야야야야야. 야.
자, 잡아, 잡아, 잡아. 어디가?
어.
잡으라.
어, 잡았어. 구해줘.
아, <laughs> 야!
저. 어.
야!
이야. 어. 어.
게임 하기 싫었어. 아니? 도움에서 차야지. 아, 어, 어. 아.
아, 저렇게 떨어져. 쳐. 헛.
아니, 이렇게 좀 잘해봐. 이렇게. 어?
서커스?
어, 이렇게. 이봐, 신의 컨트롤.
오.
이 정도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근데 어떻게 올라갈래? 오!
야, 우리 넘길 수 있겠냐, 이거? 잡아! 가자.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으.
야, 아니.
아.
<laughs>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만, 생각해보자.
일단은 천장에 매달려 있거든.
너는 각 잡지 마.
설마 나를 던져버리게?
아니, 각 잡지 마. 아, 아, 이게 아닌데. 좋았어. 간다.
오!
이 방법밖에 없다고 했지? 잠깐, 여기 땅 잡고 있어야 되겠다. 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아, 왜 여기서 못하지?
음, 잘해봐. 그냥 아주 잘.
아, 뭐지? 아우, 속 터져. 어!
아! 어, 요구르트 아줌마다.
말? 요구르트 하나 먹고 가자. 아줌마, 삐삐 덜 수 없어요?
<laughs>
오케이. 어, 이제 신의 경지에 일렀는데?
오!
아, 아빠 잘 생각하지 말고. 내가 네 머릿속에 있어. 어?
물에 뿌려.
야! 어디 엉덩이를? 야! 치워, 임마! 어디 아빠, 이 엉덩이를! 아빠 먼저 갈까?
그러던지.
어, 나와봐. 아!
으아! 으아!
너도 뭐 크게 차이 없는데? 어?
아까 한 번에 갔어.
그러니까 운이잖아. 어? 너 똑같네. 아니, 뭐는 이거 왜 안 돼? 아니, 이거 왜 안 돼? 몸 쓰지 마. 몸 쓴다고 얘 움직이지 않아.
아빠 뭐해?
니 따라하고 있는데?
왜? <laughs> 하지 마.
헛! 헛! 아, 어?
아빠 왜 몸 써?
재밌잖아. 너 아빠랑 똑같네, 아까랑. 어? 어, 이놈 봐라. 기다려. 아빠 또 떨어지진 않겠지?
떨어지기만 해봐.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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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찾지마, 찾지마.
여기서 엄청 어렵거든?
잠깐만, 찾지마, 찾지마. 올라, 올라가봐, 일단. 아빠 밀지 말고, 어.
호이쳐! 호쩌!
잡, 잡는 걸 잘해. 잡는 거. 다리를 뻗어.
저!
올라가봐. 올라가. 아, 머리가 걸렸네. <laughs> 다시 잡아야 돼. 안 돼!
아빠 일단 가봐.
아이, 그것도 못 넘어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laughs> 아빠 먼저 갈게, 이번에.
응.
아빠를 잘 봐. 어?
응, 잘 봤다간.
호?
아빠 거기서 어떻게 할래?
잠깐, 생각 중이야. 지금 생각 중이야.
<laughs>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 생각 중이야. 잠깐, 버섯돌이 일단 와. 안전대를 만들어놨어. 아빠를 밟고 가면 절대 안 떨어져.
어!
어, 아니, 왜 나? 왜 나? 어!
아!
조금씩 앞으로 가야지. <laughs> 지금 사실은 조금씩 앞으로 가고 있는 거야.
저, 진짜?
보여? 봐, 보여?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 오! 아!
아니.
오! 오! 오!
야, 야, 야.
오! 오케이.
넘어가자. 아니, 어, 괜찮아? 어, 죽지 마. 오케이, 오케이. 지금까지 왜 시간 낭비했냐? 가. 거기 서야 돼.
어, 어, 어!
밑에 가시야. 어, 밑에 빠져도 돼. 거기 빠져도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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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네.
기다려, 기다려. 잠깐, 너 또 내 탓할 거 아니야. 내가 죽으면.
어, 이제 떨어져, 떨어져.
어, 어, 어.
아빠 저기 위에 가시 있어, 조심해.
잠깐, 잠깐, 잠깐. 이제 한 명씩 갈까?
응, 한 명씩, 어.
잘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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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점프를 먼저 가버려도 되는데 매달리면 큰일 나.
어, 어.
오케이, 기다려. 아니, 아빠 흔들려, 흔들려.
뭐야, 카트가 왜 뒤집어져 있어?
저기 매달려야 돼. 어!
어, 아, 너무 무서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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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겨우 살았다.
버섯돌이 구해줘야 될 것 같은데. 잡아. 아니, 아니, 아니.
어, 어, 어.
너는 그거 버텨야지.
우와! 아!
아빠 구조대가 왔다.
<laughs> 떨고 있어.
떨지 마, 아들. 남자가 떨고 있어. 아니, 들어. 떨지 말라고. 아빠 항상 얘기했지. 남자 떠는 거 아니라고. 나. 으아, 아, 역시.
어,
똥구멍에 찔리면 어떡해. 잡긴 잡아야 되는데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네가 여기를 잡아.
어, 어.
내가 여기를 잡을게. 알지? 나 <laughs> 뭐지? 뭐지? 난장판인데?
아, 어, 어, 흡, 어!
아, 기다려. 야! 대형사고로 치면 어떡해?
짜! 빨리, 빨리! 아니!
아니야, 우리 발 보고 잡아야 돼. 이러면 아빠 발 보고 잡아.
아, 발목.
어쩔 수 없어. 조금만 들어봐.
오, 나는 살았어! 어짜! 저거 잡으러 갈까? 안 잡는 게 낫지?
이 머리끄댕이를 잡아 당겨야 돼, 이놈아, 이놈아!
어, 큰일 나. 죽지 마!
아, 카트! 아니야, 우리 그냥 이대로 날아가 보자.
어?
어, 잡았다! 간다!
아니, 어디로 가?
아, 아. 앞으로 해봐. 다리 들어야 돼. 너 다리 들어야 돼.
어, 아빠! 발로 차면 어떡해!
어떡하지?
어, 아니, 아니!
어떡하지? <laughs> 아, 아, 이렇게. 오. 아! 머쓱?
어!
어! 아!
어, 시작부터 이뤘어.
거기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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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아들, 잡아야지. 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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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저거 있어.
다리 뻗어! 다리를 뻗어야지. 가! 어짜. 어! <laughs> 잡아, 잡아. 궁뎅이 잡지 마.
<laughs> 어, 내 손도 썩어.
잡았니?
응.
오케이, 오케이. 이런 건 그냥 간단하게 날라가, 그냥. 야, 좀 앞으로, 어, 오케이. <laughs>
설마 이 맵 다 공, 공으로 통과하는 맵은 아니겠지? 공, 건너가면서.
아니야, 아니야. 그래, 그래, 쉽, 그래, 쉽지가 않을 거야. <laughs> 그래, 쉽지가, 아, 구멍을 왜 이렇게 좁게 했니? 자, 가자. 아, 어.
나 갈게. 쳐. 어, 여기 좀.
잡어! 잡어! 기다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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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네.
어!
아, 이단 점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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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여기도 날라가 버릴까, 그냥?
그래, 날라가 버리자. 좀 위로, 위로.
어, 가시 있다, 가시 있다. 잠깐, 잠깐. 어, 부들부들.
왜, 왜, 왜 떨어, 아빠? 남자는 떨지 마.
남자들 떠는 거 아니야. 남자들 떠는 거 아니야. 남자들 떠는 거 아니야. 어! <laughs> 아웃 터져.
어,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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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호, 호, 하, 호, 하. 또, 어!
어, 어.
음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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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하하.
<laughs> 아니, 아니.
아, 뒤로 가지 말고. <laughs> 음하하. 아니, 좀 정신 좀 차려봐.
어, 어, 어.
너 안 어지럽냐?
안 어지러워. 어, 조심. 어!
아, 아들, 괜찮아.
빨리 가시에서 좀 꺼내. 빨리 가시에서 꺼내.
어, 괜찮아. 야, 정신 차려, 아들. 아, 두 번 죽였어.
아니, 왜 더 끼고 있...
두 번 죽였어. 정신 차려.
아니,
정신 차리라고.
눈 좀 보자, 눈.
정신 좀 차려. 정신 차려.
난. 오! 짝!
아들 구하러 가야 돼. 아들, 아들, 아들. 어,
아, 아빠까지 죽었네.
잘해.
오케이.
어, 잠깐, 여기서 내가 잘못하면 내 때문이잖아 또. 잠깐, 잠깐, 뭔가 각이, 어!
아빠 좀 꺼내봐야겠다. 아빠 아직 죽은 거 아니지?
야! <laughs> 아니야, 하지 마!
오! 잘 잡아.
아, 아, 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빠 구조대 간다!
<laughs> 아빠 죽으면 안 돼. 어, <laughs> 가시를 잡으면 어떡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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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큼했어. 오케이.
오케이.
아빠 구조대.
빨리 좀 구해줘.
아빠 구조대 간다.
어.
어, 아빠 정신 못 차리는데?
<laughs>
<laughs> 아빠 정신 못 차리. 야, 다리, 다리.
어, 어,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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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야.
아니, 아빠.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지나가!
일단 가.
아빠가 다리가 되어줄게.
어, 어, 어,
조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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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는 거야. 아니, 다리 뻗고 있어야지.
<laughs>
자, 빨리 와, 빨리 와서 구해줘야 돼. 다리 뻗어, 다리 뻗어서 앞으로. 어, 잡아!
어, 어,
그래, 아빠 잡아줘! 아빠 잡아줘야 돼!
어, 어, 어.
올려, 올려. 다리 뻗어, 다리!
앞으로 가고.
잠깐, 고민해보자. 잠깐, 방법이 있어. 너 다리 잡았잖아.
어.
살짝 들어.
살짝 들어?
살짝 들어.
아하! 역시 사람 머리를 써야 돼.
기다려, 기다려. 아빠 너를 잡을 테니까. 잡을 준비해. 너 카트 꼭 잡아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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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 잡았어.
아니야, 타야 될 것 같아.
아, 그러면.
아니, 잠깐, 잠깐만. 카트 놓지 마.
어, 안 놓고 있어.
카트는 절대 못. 아니야, 그냥 가볼까?
어, 가자. 일단 들어.
가자! 아, 가시가 있을 것 같은데.
꽉 잡아!
어! 오!
어, 어!
어, 살았어! 잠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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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뒤로! 화면 뒤로!
뒤로 가고 있어.
아, 나 피똥 쌀 것 같아! 아니, 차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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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지마! 차지마! 아니, 무슨 차지마! 아니, 잠깐만. 카트 나. 카트는 나. 그래.
아니, 내 머리를 진짜.
야, 야, 자, 잡았지?
어.
어, 불안하다.
어?
뭔가 불안하다. 어, 오케이. 뒤집어. 저기 가시가 위에는 없을까? 어, 일단 살았어. 오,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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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디로 가야 되지? 조금 더 뒤로 가봐. 어, 아니야. 가시 있으니까 그냥 가자. 당근이어서.
아, 그래. 우리 넘기자, 일단. 우리 사전에 무슨 당근이니?
어, 일단.
이 어려운 세트에서.
오!
아!
<laughs> 아, 아빠 일단 가봐. 아빠도 죽기만 해봐.
이거를 왜 못하니? 이거를 왜 못해?
어?
어?
오! 오, 여기서 이제 원래 포탈이 있는데 나 때문에 없어진 거네.
너 때문에 넘겼는데 지금 이게 뭐야? 어! 점프! 점프!
으!
아, 끄트머리 잡았네? 아, 몰라. 가자, 가자, 가자.
꼭 뒤로 가려고 해. 우와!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케이!
잠깐.
발로 차.
카트를 요로 뒤집어. 발로 차.
아, 빠져나갈 수 있어. 어! 어!
이번에 성공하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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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카트, 카트, 나라도 탄다.
카트 버려. 카트 버려.
야!
어! 버려, 버려. 우리가 우리 주제 뭔 카트야. 아빠 앞에 갈게. 카트 부들부들 떠는데. 야, 남자는 떠는 게 아니야. 어?
카트 저거 남자 아닐 수도 있지.
남자야.
아까처럼 실수하지 마.
어, 어, 어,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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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 여기 통과.
어.
자, 어, 들어, 들어, 들어.
뒤집어서 나는 거는 별로 익숙하지가 않아. 어, 오케이.
어, 일단 잡아, <laughs> 일단 잡아.
아까처럼 잘 커. 어, 조금 쉬어.
어, 됐어, 됐어. 여기까지 왔어. 나, 나.
아빠 죽지 마! 오케이! 아까 같은 실수는 안 할 거야.
제발, 버섯돌이.
어. 으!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아우, 미안. 아우.
아, 저거.
<laughs> 일부러 찬 거야. 아니, 궁대, 그, 좋냐?
아니, 더러워. 아빠 잘해! 화이팅, 화이팅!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아!
아!
아,
아! 피는! 오!
아니야, 이 정도는 아빠 컨트롤 해, 이제.
<laughs> 이제 오케이, 오케이!
왔다, 왔다, 왔다.
어, 어, 아빠 절대 죽으면 안 돼!
자, 이번에 성공하자. 자. 아, 버니, 버니, 신이시여.
<laughs> 버니, 버니, 시, 토끼 신이시여! 아!
아, 엄마 저기 춤추고 있어.
<laughs> 아, 진짜.
아, 짜증나. 아, 도저히 열받아서 못하겠어. 우리 일단 여기 한 판만 해보자.
어.
이거 너무 하고 싶어.
아, 나도.
이거 한 판 하고 이거 깨면 다시 돌아와서 깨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시작. 어디야? 샌드비치. 와, 근데 밝은 데 오니까 너무 좋다.
어, 너무 밝다.
우리 광산 탈출한 거야.
어.
탈출했어. 이 뭐야?
<laughs> 공 바로 나. 물속으로!
어, 뭐지? 어, 소리가 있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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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왜, 아빠를 왜 찔러?
어, 뭐야? 어! 어, 어.
어?
공을 가시 안에 넣으면 터지려나?
어, 이거 뜨지 않나? 어, 그래.
오, 풍선!
야, 잡아, 아빠 잡아, 아빠 잡아, 아빠 잡아야지. 근데 발전이 없냐?
<laughs> 발전.
나, 아, 필요 없어. 조심해.
어, 이거 컨트롤이 너무 어려운데? 컨트롤.
방, 방향, 머리 방향. 어, 잠깐.
어, 숨 막혀!
물속에 오래 있으면 죽구나.
아, 이런.
아, 그 밝은 데 오니까 뭔가 그래도 기분이 좋다. 아, 또 죽었어. 이 더 어려운데? 더 승질나는데? 우리 그냥 또 날아갈까?
아빠.
오!
엄청난.
오! 오, 대박! 좋은데? 이거 꼭?
차차차차! 오! 나무보다, 어!
당근!
위에 당근! 아.
아, 대충 감 잡았어. 죽었어.
어, 어, 어! 죽었어, 나.
너 좀 장난 좀 그만 칠. 오!
어디까지 날라가?
내가 쳤는데 왜 내가 날아가지?
포기하고 그냥 가자.
가자. 우리 사전에 뭔 당근. 아, 근데 이거 완전 난장판인데?
<laughs> 컨트롤하기 완전 어려워.
오, 아빠 통과했어. 버섯돌이 너만 통과하면 돼. 어, 오, 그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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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빨리.
어!
야야! 또 구멍, 또 구멍!
어!
컨트롤 안 돼. 잡아.
비켜.
비키라고? 어디 아빠 보고 비키라니.
물에는 익숙하지가 않아서.
와, 근데 물에 있다 나와서 그런지.
다이빙! 와!
오, 이거 타고 하면 조정 잘 안 되네.
<laughs> 자, 다이빙!
잠깐, 아니, 가시 조심, 가시.
다이빙!
빨리 가야 돼. 숨 막혀 죽어. 오, 이거 뭔가 재밌네, 그래도.
그러니까 완전 짱 재밌어.
아우, 그 시커먼 데서 나오니까 좋은데 아빠 짜증난다, 또.
왜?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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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물에서 컨트롤이 너무 힘들어? 어, 머리에만 피가 났어.
꼬, 꼬매야지, 그러면.
오.
아, 정확하게 찔리냐?
으!
아이고.
으!
아이고, 발전이 없어, 발전이 없어.
아빠도 발전이 없어.
이봐, 아빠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이렇게 하면 죽는다고.
<laughs> 아빠는 연결하는 것처럼.
어? 어, 발차기 하면 안 돼, 너. 어, 잠깐, 발차기 하면 안 된다고, 지금.
나 발차기 안 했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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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나뭇잎이다. <laughs>
날라. 발차기. 오!
오케이.
아빠는! 아빠는!
오늘은 바닷가까지 갔어요. 비록 넘기진 못했지만, 할진 모르겠지만 하게 된다면 꼭 넘길게요.
언제 넘기지? 언제? 할 거야 또? 이거? 나 이거 하는데 너무 힘들어.
아니 싫어.
창문 보이죠? 저 창문 색깔 보세요. 저희 시작할 때와 비교해보세요. 벌써 어두워졌어요. 몇 시간 했는지 모르겠어.
안녕하세요, 고딩들. 오늘은 오랜만에
어, 이제 더 이상 못할 것 같아. 힘들어. 죽을 것 같아.
엄마 따라하지 마.
너 춤출 거면 여기 뒤에 와서 춰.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어, 힘들어.
에이.
이게 마지막.